요즘에 증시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냐 라는 거 관심이 좀 있잖아요. 요즘에 증시하면은 역시 이거죠. 최근에 우리나라 주가 지수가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이천에서 이천이백 언저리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가장 좋은 쪽이 뭐였냐? 배터리였어요. 왜냐? 당연히 지난번에 보여드렸지만 테슬라가 미쳤기 때문에 <laughs> 테슬라가 미쳤기 때문에 그 미친 걸 보면서 혹시 우리도 라는 이런 물음표를 하면서 일본, 중국, 한국 전부 다 전기자동차 관련 배터리 관련 주식들이 쫙쫙쫙쫙쫙쫙쫙 많이 올랐어요. 연초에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올랐는데, 자, 그거를 테슬라 쪽으로만 보느냐 아니면은 요 신문기사처럼 정말 제이의 반도체로 가는 원년일 것이냐, 아주 희망찬 아주 그 장밋빛 레포트들이 막 나오고 있습니다. 뭐 십 년 뒤에 뭐 열일곱 배가 된다. 원래 이렇게 막 올라가기 시작하면 이제 장밋빛 레포트들이 나오죠. 제이의 반도체가 될 것이냐, 뭐 없어서 못 판다. 신문기사들 쭉 보면은 뭐 배터리 삼 사가 행복한 비명을 <laughs> 아, 그건 아닌 것 같은데, 행복한 비명을 지른다. 뭐 엘지화학, 우리나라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삼성SDI 같은 경우에 없어서 못 팔고 굉장히 잘 팔린다 라는 게 최근에 증시의 가장 큰 따끈따끈한 뉴스인데, 글로벌 전기차 value chain이 테슬라 효과도 있고 유럽에서 전기차 굉장히 잘 팔리면서 value chain 전체가 가격이 좀 오르고 있어요. 쭉 보시면은 국내 배터리 이차 전지 관련 이티에프들이 연초 대비 평균적으로 한 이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이걸 <laughs> 보면서 자, 지난번 방송에 나왔던 테슬라가 상상을 초월하는 걸로 올라오고 있으니까 혹시나 해서 다른 전기차 업체들도 이렇게 오르고 있습니다. 씨에이티엘이죠. 중국 랭킹 일 위 배터리 업체도 역시 오르고 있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우리나라 삼성SDI 신고가예요. 신고가로 지금 삼십만 원 돌파 삼십삼만 육천을 찍었는데, 테슬라 돌풍에 삼성에스디아이도 역대 최고가, 사상 최고가를 지금 넘으면서 역대 최고가 기록을 깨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서 드는 생각이 있잖아요. 두 개가 있어요. 뭐가 있냐면은 첫 번째, 빠르다. 두 번째, 진짜 온 건가? 자, 이거 제가 두 가지를 나눠서 우리 애널리스트 형들의 의견을 보여드릴 텐데, 첫 번째 의견은 이겁니다. 아니, <laughs> 잠깐만, 너무 빠르지 않냐. 전기차가 이게 오긴 올 것도 같긴 한데 이게 언제 오냐. 이게 성장성은 오케이, 성장성은 좋아. 근데 속도가 너무 빠르지 않냐 하면서 이십구만 원을 목표로 했는데 주가가 지금 주가가 이미 삼십만 원 넘었죠. 삼성SDI 레포트거든요. <laughs> 이미 삼십을 넘었기 때문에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아니 우리 대신증권 형들 잠깐만 기다려봐. 니들 봐봐. 알오이가 한 자리야. 알오이가 뭔지 알죠? 가지고 있는 돈 대비 돈을 버는 게 지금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벌어요. 한마디로 지금 당장 버는 돈은 별로 없어. 영업이익 봐도 뭐 칠천억 벌던 게 지금 사천육백이십억으로 반토막 났잖아요. 버는 돈은 반토막 났는데 주가는 신고가다. 주가는 <laughs> 목표가보다 더 많이 오르는 신고가를 보여주니까, 아, 야 잠깐만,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너무 빠르다, 이렇게 얘기하는 쪽이 있고, 또 그쪽에서는 이런 얘기를 하죠. 이건 참 재밌는 레포트긴 한데, 테슬라 주가가 앞으로 내려갈 거다 올라갈 거다, 여러분 어디에 걸겠어요?
레포트를 내면 어디에 걸겠습니까? 지금 팔백 불에서 구백 불 왔어요. 다들 내려간다라고 <laughs> 생각하지 않을까? 더 올라간다고? 천 불, 천이백 불? 지금 여기다가 이렇게 올랐으니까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공매도가 감겨서 이렇게 올라간 거지 니네 실제 펀더멘탈이 거기가 아니다 하면서 약세 전망 레포트가 기록적 수준으로 나오고 있다는 게 이천이십 년 이월 십삼 일 레포트인데 대부분 절반 이상이 내려간다는 거죠. 매도, 비중 축소인데 그렇다고 거기다 대고 공매도를 <laughs> 때리자니 지금 팔백 불 하잖아요. 팔백 불 하는 데다가 아 지금 와서 또 공매도를 때리자니 좀 무섭기도 하고 이렇게 올라갔는데 여기다 공매도를 때리는 게 무섭긴 하지만 뭐 입은 무서울 게 없으니까 뭐 입으로는 일단 아 약할 거 아니냐라고 전부 다 얘기하고 있는데 그 근거는 이거죠. 이번 테슬라 급상승할 때 지금 뒤에 보시는 대주 비율 전체 유동주식수 말고 전체 테슬라 주식 중에서 대주 빌린 주식 비중이 이렇게 <laughs> 감겼죠. 누가 보더라도 공매도 한 게 지금 감긴 건데 대주 비율이 급격하게 내려갔기 때문에 지금 대주 비율이 역대 이천십사 년보다 더 내려갔어요. 쭉 내려갔기 때문에 이미 다 감긴 거 아니냐. 그래서 주가가 여긴 거 아니냐. 그래서 아마 가격이 빠질 것 같다라는 레포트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 이런 거죠. 한번 감겼으니까 너무 많이 갔다. 목표 주가 컨센서스는 여기인데 이걸 넘어서 이만큼 갔기 때문에 한 요 정도는 되감겼다가 천천히 가다가 오르더라도 오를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생각들을 하는 입으로만 <laughs> 입으로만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실제로는 무서워서 저기다 숏을 못, 공매도는 못 때릴 텐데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럼 마찬가지로요. 테슬라가 올라서 배터리 value chain이 한번 갔으니까 이제는 테슬라가 좀 내려오면은 배터리 value chain도 한번 오른 거에서 옆으로 좀 가다가 그 다음에 오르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어쨌건 지금 일월 달에 이 배터리 value chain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고 앞으로 성장성이 굉장히 좋아 보이는 건 사실이고, 반대 의견을 가진 사람들은 이런 말을 해요. 유럽 봐라. 충격적인 전기차 전환 속도. 유진투자증권의 레포트 제목입니다. 딱 한 달 유럽의 일월 자동차 판매 추이가 충격적이라고 표현을 썼는데 어떤 게 나와서 충격적이냐? 이렇게 됐어요. 작년 대비 전기차 판매 대수거든요. 지금 백 퍼센트를 넘게 팔리고 있습니다. 독일, 프랑스, 영국, 이탈리아는 워낙 없으니까 모수가 워낙 작으니까 빼고 대형 국가들 독일, 프랑스, 영국에서 전기차들이 작년 대비해서 판매 대수가 두 배가 늘었어요. 유럽 같은 경우에는 법률적으로 강제하는 게 많기 때문에, 그리고 반대로 얘기하면은 내연차들이 이만큼 덜 팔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유럽이 세계에서 가장 빨리 바뀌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지금 이천이십 년이 딱 열리니까 한 달 만에 지금 저런 모습이 보이니까 아 정말? 정말 온 건가? 이런 생각이 들면서 반대로 저게 저렇게 늘은 거는 내연차가 그만큼 줄은 거잖아요. 우리가 지금 타고 있는 가솔린차, 디젤차가 이만큼 줄은 거기 때문에 야, 정말인가? 이 지금 충격적인 수치거든요. 이 정도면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판매 대수가 감소. 만약에 일 년 동안 이렇게 가면은 아 이거 충격이죠. 만약에 정말 일 년 동안 이렇게 가면, 이건 일월이기 때문에 아마 이니시 효과라 그래야 되냐? 시작 효과가 있을 것 같아서 이거보다 좀 완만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정말 이게 <laughs> 아 이건 저도 좀 애매한데 이거 정말일까? 정말 이렇게 충격적인 속도로 바뀔래나? 이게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가 일 년에 내연기관 자동차 판매 대수가 날아가면은 와 이건 정말 충격적인데 아마 유럽이니까 저런 모습이 보이지 않나 생각이 되고, 아, 맞다. 요거 잠깐 설명드릴게요. 배터리에 관해서 혹시라도 관심 있는 분들 있을까봐 배터리 잠깐 다 아시는 건데 잠깐만 설명드리면, 요게 배터리입니다. 우리가 리오미온 배터리, 아 리온이란다. <laughs> 리튬이온 배터리라 그러는데 가운데 있는 게 분리막이라는 거고요. 요쪽이 이렇게 담궈져 있는 게 전해액이라는 거고 동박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원리가 뭐냐면은 물론 이과적으로 얘기하면은 과학 잘하시는 분들이 아마 말씀 주실 텐데요. 뭐 전기를 넣으면은 전자가 요런 전자들이 쫄래쫄래 쫄래쫄래 일로 가서 붙었다가 전기를 끊고 우리가 코드를 꼽으면요 마이너스들이 쫄래쫄래 쫄래쫄래 이쪽으로 가면서 요 왔다 갔다 하면서 전기가 충전됐다가 생겼다가 한다는 거거든요. 이런 이과적인 설명은 저희 같은 문과는 잘 못 알아듣기 때문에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이런 거죠. 에너지를 팍 넣어서 활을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게 충전이죠. 활을 이렇게 만든 다음에 가끔 에너지가 필요할 때 요 손을 뿅 놓으면 화살이 뿅 나가잖아요. 전자죠. 전자가 뿅 나가면서 전자가 목표물에 가서 딱 붙는 요런 에너지가 생기니까 그때 에너지를 쓸 수 있다. 그러니까 이게 충전, 탁 놓으면 사용, 다시 <laughs> 충전, 사용. 자, 요게 이제 그, 어, 너무 문과스러운 설명이라 죄송하긴 하지만 뭐 하여튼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된다고 이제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유, 설명 다 했다. 뭐 다 이해하셨죠? 뭐, 뭐 저 정도면은 뭐 충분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전에도 말했듯이 전기차 업체들, 배터리 업체들 보면은 뭐 음극재, 양극재, 전해액, 분리막, 동박 이런 표현을 써요. 그 안에 있는 거 뭐 담궈두는 전해액, 가운데 분리막, 여기 옆에 있는 게 동박인데, 옹박은 들어봤죠 저희가. 우리 형님들 아마 옹박은 들어보셨을 텐데 동박은 조금 생소할 것 같긴 한데 그 음극재 옆에 붙여놓는 게 동박이에요. 우리나라 동박에 유명한 회사들 많죠. 죄송합니다. 아, 갑자기 옹박이 생각이 나지. 제가 요거 보다가 지금 봐도 대단한데 우리 교과서에서 배웠던 퀴리 부인이시거든요. 마담 퀴리고 이게 첫째 딸, 둘째 딸인데 교과서에서 나오는 내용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와 진짜 저 가문을 잠깐 보면서 이건 딴 얘기인데 잠깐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이게 마담 퀴리고 이게 남편이거든요. 유명하잖아요. 두 분이 같이 노벨 물리학상 받은 거. 퀴리 부인께서는 화학상 하나 더 받았어요. 저쪽을 연구해서 화학상을 더 받았는데 전 여기까지만 알았거든요. 근데 이번에 새로 한 건데 <laughs> 장녀도 화학상이고 사위도 노벨상이고 둘째 사위도 노벨상이네. 뭐 이부 누나는 자기 엄마 그 자서전 써서 훌륭한 작가로, 아 여기서 노벨 문학상만 받았으면 기가 막혔는데, 아 죄송합니다. 하여튼 이렇게 해서 무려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를 받았어요. 이 집안은 다 같이 밥 먹으러 만약에 모였을 때, 아, 노벨상 없으면은 밥을 못 먹지 않았을까. 저 뭐 이상한 무슨 상 받았는데요. 그러면 얘기도 못 꺼내고 보면서 야, 여섯 개 진짜 대단하다는 생각을 했고, 참고로 다들 일찍 돌아가셨죠. 이것 때문에. 방사능을 위험한 거를 몰랐기 때문에 마담 큐리가 예순여섯 살에 돌아가셨고 딸은 오십구 세, 남편은 오십팔 세. 방사능이 위험하다는 걸 몰랐기 때문에 방사능을 주머니에 넣고 다녔대요. 아하, 참 안타깝습니다. 방사능 물질을 호주머니에 넣고 다녔다. 병사들을 치료하기 위해서. 위험한 걸 몰라서. 얼마나 방사능이 컸냐면은 여기 글에 따르면은 마담 큐리가 사용한 실험 노트의 경우 지금도 방호복을 착용해야 볼 수 있다. 후덜덜하다, 후덜덜해. 실험용 노트가 방사능에 너무 오염이 돼 있어서 이거를 가서 보려면은 방호복 차고 이러면서 본다는 거 아니야. 와, 하여튼 그랬다고 하고. 자, 그런데 지금까지는 배터리 너무 빨리 갔다, 전기차 시대가 정말 오나, 너무 빠른 거 아닌가 이런 얘기를 했는데, 자, 아닙니다. 긍정적인 얘기도 해드려야지. 한화 형들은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얘들아 잘 생각해봐. 지금은 그렇게 구태의연한 사고를 할 때가 아니야. 패러다임의 전환이 필요해. 무슨 전환이요? 잘 생각해봐. 예전에 넷플릭스가 비싸다 비싸다 그랬거든? 왜냐면은 지금 당장 넷플릭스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얼마 없었으니까. 근데 향후 구독자 수가 증가할 게 너무 뻔했어. 그렇기 때문에 미래의 구독자 수를 대비해서 생각하면은 그때 넷플릭스는 열세 배, 이거 피이알이라고 그러죠. 번 돈에 비해서 열세 배밖에 안 되니까 굉장히 저렴했던 거야. 샀어야지 얘들아. 옛날 이걸 생각해봐. 그게 발상의 전환이야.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전기차나 배터리는 또 높은 평가가 있고 미래 시장 점유율이 거의 무조건 상승을 할 거고, 이렇기 때문에 전기차 산업이 미래 산업이고, 자 그러면은 어떤 일을 가져오냐? 약을 파는 겁니다. <laughs> 무슨 약을 파냐? 잘 봐, 잘 봐, 잘 봐. 얘들아 잘 봐. 테슬라가 순이익이 여기 있고, 근데 오 년 뒤면은 순이익이 이렇게 갈 것 같아. 테슬라 주가가 PER라 그러죠. 번 돈에 비해서 주가가 이렇게 높은 것 같잖아. 아, 이거 너무 높지 않아요? 야, 이백 배 너무한 거 아니냐? <laughs> 지금 피이알이 이백 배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야. 잘 생각해봐. 이렇게 될 거니까 미래를 생각하면은 지금 피이알이 여기 있는 거지. 그러니까 미래를 생각하면 지금 싸네! 그런가? <laughs> 패러다임의 변화, 자, 발상의 변화라고 하는데, 아, 뭐, 제 의견은 아닙니다. 자, 제 의견은 아닌데, 이게 이렇게 될래나? 뭐, 하여튼 그런답니다. 뭐, 그렇다고 하니까, 뭐, 이렇게, 뭐, 음, 그러면서 얘기하시는 게, 아, 잘 생각해봐, 얘들아. 어, 넷플릭스 그때 다 비싸다고. 이거 여기서 안 샀잖아, 니들. 여기서 다 비싸다고. 근데 알고 보면은, 그때 이미 구독자 수가 팍팍팍 늘고 있었으니까, 미래의 구독자 수를 대해서 생각해보면은, 적정 주가는 여기지, 얘들아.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건데. 음, 뭐 그렇다고 합니다. 뭐 제 의견은 아니고 레포트에 나온 의견이니까 음, 뭐 의견은 참고를 하시고요. 물론 뭐 비슷한 예시로 전 옛날에 보여드렸지만 아이티 버블 얘기는 <laughs> 이렇게 다가 나중에 이렇게 가는 거는 한 열 번쯤 말씀드렸으니까 뭐 그런 케이스도 있으니까 미래 생각해 보시고. 자, 근데 이걸 보면서 잠깐 들은 생각은, 전기차하고 전기차 배터리가 정말 온다면은 이게 사실은 옛날에는 이게 재활용 에너지랑 패키지로 묶였었거든. 기억이 나시는 분 있겠지만 요즘에는 전부 다 전기차, 전기차 배터리 이쪽으로만 갔는데 옛날에 전기차 그러면은 재생에너지였어요. 환경을 생각한 재생에너지 때문에 전기차로 가야 되는데 전기차는 재생에너지 카테고리에 묶였는데 어느 순간에 재생에너지 이만한 카테고리에서 전기차만 이렇게 똑 띄어서 이렇게 나와서 여기만 이렇게 올라가고 있거든. 옛날에는 이게 같이 움직였어요. 근데 이게 이렇게 떨어져 나갔어. 자, 그게 무슨 소리냐면, 그러면 지금 남아있는 꽁무니 얘네도 오르는 건가? 문득 든 생각입니다. 문득. 옛날엔 거기에 묶였었거든. 유럽 태양광 시장이 그럼 이것도 같이 가는 건가? 자, 요런 생각을 잠깐 했는데, 그러면서 요즘에 나온 기사를 보면은, 자, 우리나라 대표적인 폴리실리콘 업체인 OCI가 국내에서 폴리실리콘 생산을 중단했어요. 왜냐면 적자가 너무 커. 적자가 도대체 얼마냐면은 지난해 영업손실이 천팔백칠억 원, 단기 순손실이 와 팔천구십삼억이 났어요. 이게 뭐 거의 이 정도면은 <laughs> 진짜 안 망한 게 다행이다 싶은데, 오죽하면은 국가기관 레포트에서도 태양광 고사 위기다. 국책연구원에서 나온 거죠. 심지어 나라가 고정가격으로 사줘야 된다.
태양광 이렇게 되면은 이 value chain이 전부 다 망하니까 정부 주도의 고정가격 판매제를 확대해서 정부가 지금 위기에 빠진 태양광을 조금 살려줘야 된다, 이런 보고서가 나오고 있어요. 안 살려주면 죽는다. 자, 그러면 왜 저기는 전기차는 저렇다는데 이쪽은 왜 그런가? 일단 우리나라 대표적인 태양광 업체가 예전에 한번 나왔지만은 예전에 큐셀, 지금은 이름 바꿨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최신 뉴스인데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이일 날 한화 솔루션이 됐어요. 처음 들은 분들 많을 텐데 한화 솔루션이라는 기업을 어떤 기업이냐면 이름을 하도 많이 바꿔서 그런데 대충 이래요. 옛날에 한화종합화학, 석유화학 업체하고 큐씨엘, 그리고 삼성토탈, 삼성종합화학 샀죠. 삼성에서 이거 토탈로 산 거를 이러쿵 저러쿵 저리 뛰고 이리 뛰고 이렇게 이렇게 모아서 이천이십 년 일월에 한화 솔루션이 됐어요. 굉장히 뭘 많이 하죠. 화학에서부터 여기 토탈이 갖고 있는 것까지 다 가져왔기 때문에 한화 큐씨엘 첨단 소재하고 합병해서 드디어 한화 솔루션이 됐는데 우리나라 대표적인 이제 태양광 업체로 등장을 했죠. 매출액을 보면은 태양광이 대충 오십 퍼센트입니다. 나머지를 화학이 차지하고 있는 이 정도의 그룹이 됐는데 여기는 아직 그래도 잘 나가고 있어요. 왜 잘 나가고 있냐? 잘 나간다기보다는 그럭저럭 저렇게 망하지는 않고 <laughs> 굉장히 큰 손실은 안 보고 있는데, 첫 번째가 아까 전에 같은 전기차 같은 그런 정부 주도의 산업이 조금씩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런 거, 미국 역사상 최대 뭐 태양광 프로젝트가 뭐 승인이 임박했다, 뭐 이렇게 미국 땅 전체에다가 이런 식으로 이거 있죠. 넓적한 거, 넓적한 걸 발라서 태양광 프로젝트를 드디어 하고 있다. 또 미국 같은 경우는 법안 개정을 통해서 대표적으로 재생에너지를 몇 퍼센트 이상 쓰는 거를 유럽처럼 슬슬 하나 둘씩 하고 있어서 까만색으로 표시된 주들은 태양광을 몇 퍼센트 이상을 해야 된다. 그래서 수요가 훌륭하다. 자, 그런데 태양광이 수요가 훌륭한 건 확실했는데 하나 문제가 있어요. 지금까지 안 되는 결정적인 이유가, 이게 이천십일 년부터 중국의 투자가 이루어지자 글로벌 태양광 제품 가격이 빠졌는데 얼마나 빠졌냐? 현재 태양광 value chain 내 모든 제품 가격은 이천십 년 말 대비 구십 퍼센트가 빠져있어요. 모든 <laughs> 제품 가격이 마이너스가 구십 퍼센트인데 안 망한 게 다행입니다. 안 망한 게. 이천십 년 대비하면 이거 십분의 일 토막 났다는 거잖아. 수요는 확실하고 앞으로도 늘어날 것 같은데 가격이 안 올라요. 가격만 오르면 진짜 기가 막힐 텐데 이게 누가 봐도라도 기술이 발, 지금, 지금도 기술은 굉장히 빠르게 발전을 하고 있거든요. 나름. 옛날에 제가 일 년 전에 봤을 때 비해서도 뭐 새로운 기술이 나오고 했던데 기술은 발전을 좋고 다 좋은데 가격이 안 올라. 이게 공급이 너무 과잉돼서 중국 형들이 워낙 쭉쭉쭉쭉 만들어주고 계시니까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laughs> 여기 있어. 이게 제품 가격이에요. 제품 가격. 뭐 모듈, 웨이퍼, 셀, 폴리실리콘 다 있는데 이천십 년도에 가격이 이랬는데 지금 다 이렇게 됐어요. 아, 이게 가격만 좀 올리면 기가 막힌 산업군인데 미래 산업이기도 하고 성장성도 있고 대부분의 나라들이 의무적으로 해야 되는 것도 있어서 가격만 조금 올라주면은, 아, 이게 만약에 정말 공급 과잉 해소되고 수요가 늘면서 가격이 오르기 시작하면은 정말 괜찮을 것 같은데 아직 뭐 그럴 기미는 안 보이고 오죽하면은 가격이 오른다는 표현을 안 쓰고 이제 안정화됐다. 다른 말로 하면은 이제 더 빠지진 않더라. <laughs> 더 <laughs> 별로 위로가 안 되는데 더 빠지지 않더라. 여기가 이렇게 평행하다는 거죠. 평행하게 가고 있다. 이렇게는 안 되더라. 근데 거의 영에 맞잖아. 거의 영에 맞는데 여기서 뭐 어떻게, 아, 물론 그럴 수 있죠. 영 점 일, 영 점 이로 내려갈 수 있지만 거의 다 왔기 때문에 <laughs> 더 빠질 일이 없다라는 건데, 뭐 마음의 안정은 뭐 되지 않지만 하여튼 가격만 오르면은 현재 굉장히 괜찮은 상황인데, 이게 가격이 안 오르기 때문에 사실 한화 솔루션 같은 경우에도 폴리실리콘 같은 경우에는 매년 그냥 적자를 떠안고 가고 있습니다. 돈은 다른 거에서 벌고 이쪽에서는 적자를 떠안고 간 형식으로 되고 있는데 희망은 있어요. 자, 첫 번째, 미국과 중국이 싸우니까 미국이 중국산 수입을 안 하더라. 그래서, 그래서 미국이거든요. 한국에 이렇게 수출량이 좀 미국에 늘었다. 그러니까 미국과 중국이 손을 잡으면 안 되는 거죠. 이쪽만 따지면. 두 번째는 당연하겠지만은 뭐 우리 주택의 수요가 앞으로 늘 거다. 근데 너무 교과서적이야. 그거 말고 뭐 당연히 저런 정부에 있으니까 글로벌 태양광 누적 설치량이 늘 거야. 그 늘겠지. 근데 가격이 안 오르잖아. 아무리 늘어도 가격이 안 느는데 뭐가 되겠냐라고 생각을 하고, 그럼 잠깐만 생각을 해보니까 옛날 테슬라 했던 우리 앨런 머스크 형도 태양광을 했었거든요. 거기 솔라시티라고 있었는데 솔라시티는 어떻게 됐나? 앨런 머스크 형도 접었나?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에? 라고 생각을 하니까 요즘 이 말이 왜 안 나오냐 했더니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테슬라가 솔라시티를 후루룩 짭짭했죠. <laughs> 합병했어, 합병. 아, 똑똑한데 이게 마이너스가 안 보여요. 그래서 이게 도대체 얼마를 마이너스인지가 안 보이고 테슬라가 다 합병해버려서 지금 이제 안 보이는 상황인데, 저는 사실 테슬라가 솔라시티를 합병할 때 태양광 업체를 살려 그랬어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테슬라가 전기차 업체야. 그리고 태양광 업체 솔라시티를 사가 두 개를 더해 뭐가 나왔을 거라고 생각을 했을까요? 이 생각을 했어. 이 생각을. 아, 이거 혹시 얘네가 살리려고 누구나 <laughs> 누구나 이 생각을 하지 않았나? 자동차 위에다가 이거 솔라루프라 그러거든요. 자동차 이 딱꿍 위에다가 이거 이렇게 해서 이거 뭐 물론 백 퍼센트 이걸로 가진 않겠지만 아래 배터리도 달고 이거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 좋잖아. 좋은 거 아닌가? 이 솔라루프? 아, 이 생각을 했었어요 그때. 그래서 그런 생각으로 제가 그때 테슬라를 샀었으면 떼부자가 됐을 텐데, 하여튼 이걸로만 해서 문제예요. 이걸로. 여러분들도 저처럼 주위에 이걸로만 떠드네 있으면 혼내주셔야 됩니다. 이걸로만 하면은 문제가 있어요. 아, 그때 테슬라를 샀으면 제가 지금 구백 불에 거 보란 말이지 하고 해외여행을 다니고 있을 텐데. 하여튼 그때 이 생각을 했어요. 아, 얘네들이 위에다가 머리에다가 이걸 붙일 것 같다. 보조 배터리를. 야, 그러면 앞으로 거의 모든 차들이 이거를 붙일 것 같다는 생각보다 이게 안 나오더라고. 그래서 내가 혼자 망상을 한 건가 생각하고 조금 알아봤더니 생각을 하긴 했어요. 이쪽에서도 뭐라고 생각했냐면은 솔라시티 인수를 한 테슬라가 저 태양광 옵션 솔라루프죠. 솔라루프를 하려고 했는데 추가 비용은 한 이백만 원 드는데 비효율적이다. 효율이 안 나서 현재 솔라루프 옵션이 중단되었다. 아, 생각은 하긴 했네. 저게 됐으면 진짜 대박인데 라고 생각을 하고 혹시나 해서 검색을 해봤는데, 자, 우리의 사랑합니다 현대차, 사랑합니다 기아차가 솔라루프 자동차 지붕에 태양광으로 충전하는 시스템이 이천십팔 년 시월 삼십일일 날 공개를 했고, 여러분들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태양광 솔라루프를 단 소나타가 이천십구 년 칠월에 나왔습니다. 야, 내가 생각만 한 게 나왔네. <laughs> 나왔네. 나온지 몰랐거든? 야, 이게 우리나라가 소나타에다가 이걸 달았어? 보니까 만약에 정말 이게 되면은 야, 좋겠다고 생각하고 보니까 하루 여섯 시간 충전 시 일 년간 총 천삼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다.
어, 굉장히 괜찮은 것 같은데 하고 이걸 삼백육십오로 나누면 하루에 삼 킬로미터 가는 거잖아요. 하루에 여섯 시간 충전해서, 한마디로 여섯 시간 충전하면은 삼 킬로미터 간다는 건데 여섯 시간 충전해서 삼 킬로미터 간다. 삼 킬로미터면은 지하철 한 정거장 반을 여섯 시간 충전해야 간다. 아, 뭐 보조니까 그럴 수 있다라고 잠깐 생각을 하는데, 아, 이거 검색을 해봤는데 계산해놓은 형들 있더라. 역시 형들 대단해. 저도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야, 조금 비효율인가 생각을 했는데 백이십팔만 원이랍니다. 대충 솔라루프를 저걸 달면 옵션에 백이십팔만 원을 쓰면 일 년에 천삼백 킬로미터를 더 가. 근데 저게 이제 리터당 이십 킬로미터 가는 연비가 있는 차니까 휘발유 육십오 리터를 절약하는 거고, 휘발유 값이 대충 천오백 원 잡으면 구만 칠천오백 원을 가는 거랍니다. 일 년에 구만 칠천오백 원을 아낄 수 있어요. 근데 가격이 백이십팔만 원이었거든. 그러니까 한 십삼 년 정도 쓰면은 그 본전에, 그래서 머스크 형이 안 했구나. 그래서 안 한 것 같습니다. 야, 그래도 가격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이걸로 탄소 배출 저감 효과가 있으니까 환경을 위해서 탄소를 좀 아껴 쓰고 이런 좀 환경을 위해서는 충분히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정부가 한 육십만 원 <laughs> 지원해주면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잠깐 망상을 했는데, 아, 그래서 안 했구나. 근데 효율이 워낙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망상은 아닌 게, 제가 조금 더 찾아보니까 있어요. 아직 나온 게 아니라 컨셉트 차가, 예를 들면 폭스바겐도 야, 이거 달면은 그래도 효율이 좀 좋아지지 않을까. 이거 뭐 백 킬로미터를 가건 뭐 천 킬로미터를 가건 요거의 가격만 싸기만 하다면은, 위에 다는 태양광의 가격이 싸기만 하고 효율이 조금만 나기 시작한다면은, 기술이 개발되던가 가격을 싸게 만들 수 있다면은 안 다는 거보단 나을 거 아니에요, 무조건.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뭐 아우디도 일단은 컨셉트카니까 효율이 안 나오지만 만들고, 뭐 도요타도 마찬가지예요. 도요타도 이렇게 지붕 위에 뭘 다는 거를 만들고 있는데, 정말 순수 전기차 시장이 만약에 온다면, 그리고 요 위에 다는 게 뭐 효율이 좋아지건 가격 경쟁력이 좋아지건 한다면, 만약에 이게 한 사십만 원이다 솔라루프가. 근데 일 년에 아까 보니까 구만 오천 원, 한 십만 원 아끼는 거잖아요. 십만 원을 아낀다. 그럼 요 정도면 살만하잖아. 한 사 년치. 그러면 태양광 업체들이 우리 도로에 다니는 모든 자동차 이 머리 위에 이게 깔리면서, 모자가 깔리면서, 야, 그러면은 일 년에 이게 팔리는 대수가 어마무지할 거 아니에요. 일 년에 자동차가 몇 대가 팔리는데. 라는 망상을 하고 정말 그런 생각으로 우리 한화솔루션을 이 구매해 주신 형들이 있을까 봤더니, 자, 아직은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아직은, 아직은 뭐 십삼 년이니까 백이십팔만 원에 그 일 년에 십만 원 아끼기 때문에 아직은 그 아닌 것 같다. 아니 뭐 언젠가는 잘 보고 있다가 그 다니는 차들 위에 뭐가 까만 게 많이 박히기 시작하면, 이게 태양광이 물론 지금은 가격이 안 올라서 별다른 돈이 안 되지만 수요는 확실하니까 그것만 받쳐주면은 자동차 또 그걸 얹고 <laughs> 아직은 아니랍니다. 자, 아직 그날이 오면은 그 밥 한번 제가 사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분들도 알고 있어요. 한화 솔루션 같은 경우 알고 있어서 홈페이지 들어가면은 이런 말을 쓰고 있습니다. 한화 홈페이지 들어가면은 태양광 자동차를 가능하게 하는 핵심 기술을 우리가 하고 있다. 우리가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리면은 우리 할 수 있어요. 뿌, 이런 말과 함께 이번에 한화 솔루션을 만들면서 자, 곧 그런 날이 올 수도 있지 않겠니? 가격이 오르던지 아니면 수요가 미치던지 자동차 위에 붙이던지 이런 날이 올 수 있으니까 오 년 내 영업이익을 세 배로 하겠다는 위험찬 계획을 음, 지금 영업이익 오천억 버는 회사거든요. 화학 부분이 있으니까 이거를 일조 육천억을 벌겠다는 그런 위험찬 계획을 발표하셨습니다. 자, 제가 뭐 피피엘은 없고요. 그냥 계획이 이렇더라. 자, 하여튼 그래서 우리나라 태양광은 지금 이렇게 흘러가고 있고 미래의 전기자동차 시대가 오면은 진짜 그걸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다.